안녕하세요. 스포츠분석 전문 채널 넘버원 강선생입니다. 수년간 스포츠 분석을 하면서 쌓인 노하우들을 많은 인원들과 함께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는 매번 적중할 수 없습니다. 거짓 채널들에 속지 마시고 강선생과 함께 소통하실 분들 환영합니다. 매일 프로토 배트맨 위주로 분석해서 공유 중이며 사설토토는 사절입니다. 십이월 이십이일 국내 경기 아프리카네이션스컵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안양정관장 대 서울삼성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관장은 십이월 이십일 가스공사 원정 경기에서 육십육 대 칠십일 승리를 거두며 이 연승에 성공했다. 오브라이언트가 스물 점 십 리바 더블더블을 달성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정관장은 스물세 경기에서 십오 승 팔 패를 기록, 빼어난 성적으로 순위표 최상단에 위치해 있다. 오브라이언트, 워싱턴, 아반도 외인 삼 인방의 기량은 의심의 여지가 없고 연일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박지훈, 변준형을 필두로 코어 라인도 탄탄하다. 이 연패를 당하며 잠시 상승세가 꺾이나 싶었으나 이후 이 연승을 거두며 빠르게 좋은 폼을 되찾았다. 이어서 삼성은 십이월 이십일 에스케이 원정 경기에서 칠십사 대 칠십삼 패배를 당했다. 니콜슨이 스물일곱 점 십일 리바 더블더블을 달성하며 맹활약했으나 팀의 패배로 빛을 발했다. 삼성은 스물두 경기에서 구 승 십삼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밑돌고 있다. 근 몇 년간 삼성의 부진했던 모습을 생각하면 올 시즌은 확실히 달라졌다. 허나 여전히 높은 곳을 바라볼 전력이라고 보기는 어렵다. 들쭉날쭉한 경기력으로 인해 좀처럼 순위 경쟁에 뛰어들지 못하고 있다는 것도 아쉬울 따름이다. 니콜슨, 칸터 외인 원투펀치의 활약은 꾸준하다. 다만 삼성이 보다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국내 선수들의 꾸준한 활약이 동반되어야 한다. 객관적인 전력을 비롯해 올 시즌 성적과 전반적인 경기력, 최근 폼 등 모든 면에서 정관장이 우세하다. 홈 이점 역시도 긍정적으로 작용하기에 충분한 요소다. 현 시점에서 딱히 삼성이 내세울 만한 점을 찾아보기는 쉽지 않다. 홈팀 정관장이 삼성을 꺾고 삼 연승에 성공할 것이다. 이번 경기 안양정관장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비엔케이썸 대 케이비스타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비엔케이썸은 십이월 십구일 우리은행과의 홈 경기에서 오십이 대 오십칠 패배를 당하며 삼 연승이 마감됐다. 변소정이 열 점을 올리며 분전했으나 역부족이었다. 비엔케이썸은 열 경기에서 육 승 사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웃돌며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다만 디펜딩 챔피언이지 올 시즌 유력한 우승 후보라는 점을 생각했을 때 올 시즌 현재까지의 성적은 분명 아쉽다. 김소니아, 박혜진, 이소희, 안혜지를 비롯한 베스트파이브는 가히 리그 최강이라는 찬사를 받는다. 약점으로 지적됐던 벤치도 올 시즌은 충분히 경쟁력을 갖췄다는 평이다. 다만 직전 경기서 연승 행진의 마침표가 찍힌 것은 분명 아쉬웠다. 이어서 케이비스타즈는 십이월 이십일 하나은행 원정 경기에서 사십육 대 칠십 승리를 거두며 이 연승에 성공했다.
양지수가 열세 점, 이채은이 열한 점, 강이슬이 열 점을 올리며 고르게 활약했다. 케이비스타즈는 열 경기에서 육 승 사 패를 기록, 오 할 승률을 웃돌며 준수한 성적을 거두고 있다. 케이비스타즈는 올 시즌 강력한 우승 후보로 평가받는 팀으로 지난 시즌에 비하면 전력이 크게 강화됐다. 더블유케이비엘 최상위 포식자라 할 수 있는 국대 여제 박지수의 복귀로 한층 무게감이 생겼다. 강이슬, 허예은, 송윤아, 이채은 등 depth quality도 상당히 좋고 아시아쿼터 사카이 사라의 기량도 수준급이라는 평이다. 몸 상태가 좋지 못한 박지수도 출전 시간을 늘려가며 감각을 익히고 있다. 미리 보는 챔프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리그 정상급 전력을 자랑하는 두 팀이다. 올 시즌 두 차례의 맞대결에서도 두 팀은 일 승씩을 나눠 가지는 등 팽팽한 승부를 펼쳐왔다. 오늘 경기 역시도 대단히 치열한 접전 승부가 예상된다. 끝내 박지수의 복귀와 동시에 이 연승을 거두며 상승 기류에 올라탄 케이비스타즈가 직전 경기 저점의 경기력으로 인해 연승이 마감된 비엔케이썸을 상대로 진땀승을 거둘 것이다. 이번 경기 케이비스타즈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세 번째로 말리 대 잠비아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말리는 톰 생피에 감독의 지도 아래 유럽 빅리그에서 활약하는 미드필더진을 앞세워 강력한 피지컬 축구를 구사한다. 말리의 최대 강점은 이브스 비수마와 아마두 하이다라, 모하메드 카마라가 버티는 중원이다. 이들의 압도적인 활동량과 볼 탈취 능력은 잠비아의 공격 작업을 사전에 차단하고 경기 주도권을 쥐게 할 것이다. 공격에서는 엘 빌랄 투레가 전방에서 해결사 역할을 해줘야 한다. 말리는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잠비아를 밀어붙여 선제골을 넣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려 할 것이다. 이어서 잠비아는 시촌의 모세 감독 체제에서 빠르고 직선적인 축구로 상대를 위협하는 팀이다. 객관적인 전력은 말리에 비해 다소 열세지만 공격진의 파괴력만큼은 결코 무시할 수 없다. 잠비아의 핵심은 단연 패트슨 다카다. 탁월한 스피드와 라인 브레이킹 능력 그리고 문전 앞에서의 침착함은 말리 수비진의 뒷공간을 허물 가장 강력한 무기다. 또한 윙어 패션 사칼라와 라멕 반다의 저돌적인 돌파는 역습 상황에서 위력을 발휘할 것이다. 잠비아는 말리의 강력한 중원과 정면 대결하기보다는 수비 라인을 내리고 웅크린 뒤 다카의 속도를 활용한 롱볼과 역습으로 말리의 뒤를 치는 실리 축구로 승부를 걸 것이다. 말리의 중원은 아프리카 내에서도 상위권 수준으로 평가받는 만큼 잠비아가 경기를 풀어나가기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된다. 하지만 말리 역시도 고질적으로 결정력 부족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다. 말리가 잠비아의 밀집 수비를 뚫지 못할 가능성도 완전 배제할 수는 없다. 스쿼드 퀄리티에서 앞서는 말리가 신승을 거둘 것이다. 이번 경기 말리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남아공 대 앙골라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휴고 브로스 감독의 지휘 아래 자국 리그 명문 마멜로디 선다운스 선수들을 주축으로 한 끈끈한 조직력을 자랑한다. 화려한 스타 플레이어는 적지만 팀으로서의 완성도는 대회 참가국 중 최고 수준으로 평가받는다. 남아공의 전술적 핵은 골키퍼이자 캡틴인 로넨 윌리엄스다. 그의 신들린 선방 능력과 빌드업 관여는 팀에 엄청난 안정감을 준다. 중원의 사령관 테보호 모코에나의 강력한 중거리 슛과 경기 조율 능력 또한 남아공이 경기를 지배하는 원동력이다. 남아공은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패스를 돌리며 앙골라의 빈틈을 차분하게 노리는 지공 위주의 경기를 펼칠 것이다. 이어서 앙골라는 파트리스 보멜 감독 체제에서 강력한 피지컬과 빠른 역습으로 무장했다. 지난 대회 팔 강 진출의 기세가 여전하며 상대를 질식시키는 수비 후 날카로운 역습 한방이 주특기다. 앙골라의 창끝은 젤슨 달라와 마블룰루 콤비다. 달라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기술, 마블룰루의 압도적인 피지컬과 결정력은 남아공 수비진에게 큰 위협을 주기에 충분하다. 특히 역습 상황에서 이 두 선수의 호흡은 파괴력이 상당하다. 중원에서는 프레디가 공수 연결 고리 역할을 하며 역습의 시발점이 될 것이다. 앙골라는 객관적 전력에서 열세를 인정하고 수비 라인을 내린 뒤 남아공의 뒷공간을 노리는 선수비 후역습 전략으로 승점 세 점 사냥에 나설 것이다. 두 팀은 서로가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 실제로 최근 맞대결에서도 저득점 양상의 치열한 접전이 많았다. 남아공이 점유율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며 경기를 주도하겠지만 앙골라의 견고한 수비벽을 뚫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앙골라의 역습에 일격을 당할 가능성도 적지 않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다섯 번째로 이집트 대 짐바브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집트는 호삼 하산 감독의 강력한 카리스마 아래 이번에야말로 준우승의 한을 풀고 트로피를 들어 올리겠다는 결의를 다지고 있다. 이집트 전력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 평가받는 리빙 레전드 모하메드 살라의 존재감은 절대적이다. 우측면에서 안쪽으로 파고드는 그의 움직임과 왼발 킥은 짐바브웨의 수비벽을 무너뜨릴 가장 확실한 솔루션이다. 여기에 최근 유럽 무대에서 절정의 폼을 보여주는 오마르 마르무시가 이선에서 파괴력을 더하고 최전방의 모스타파 모하메드가 문전에서의 힘싸움과 제공권을 장악해야 한다. 이집트는 살라에게 수비가 집중될 때 발생하는 공간을 다른 선수들이 얼마나 효율적으로 공략하느냐가 대승의 관건이다. 이어서 짐바브웨는 마리니카 마리오 감독 체제에서 탄탄한 피지컬과 투쟁심을 바탕으로 이변을 노린다. 객관적인 전력차는 크지만 그들에게는 잃을 것이 없는 언더독의 반란을 꿈꾼다. 짐바브웨의 핵심은 프리미어리그 경험이 풍부한 수비형 미드필더 마벨러스 나캄바다. 그의 왕성한 활동량과 태클 능력으로 살라와 이집트 미드필더진을 일 차 저지선에서 막아내야 승산이 있다. 짐바브웨는 텐백에 가까운 극단적인 밀집 수비로 이집트 공격진을 봉쇄하고 세트피스 한방으로 득점을 노리는 철저한 선수비 후역습 전략을 들고 나올 것이다. 체급 차이가 뚜렷한 매치업이다.
이집트는 아프리카 내에서 조직력과 개인 기량이 가장 조화로운 팀 중 하나인 반면 짐바브웨는 국제대회 경험과 스쿼드의 깊이에서 부족함이 있는 것이 사실이다. 짐바브웨가 거칠게 저항하겠지만 이집트의 화려한 공격진의 파상 공세를 구십 분 내내 막아내기는 역부족으로 보인다. 이집트가 전후반 내내 경기를 주도하며 승점 세 점을 따낼 것이다. 이번 경기 이집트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콩고 대 베냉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콩고는 세바스티앙 데사브르 감독 체제에서 세대교체를 단행하며 기동력을 보강했다. 객관적인 전력은 아프리카 중위권으로 평가받지만 선수 개개인의 피지컬과 탄력은 상위권 팀들도 부담스러워한다. 콩고는 경기 초반부터 거친 몸싸움으로 기선을 제압하고 롱볼과 측면 크로스를 활용한 선 굵은 축구로 베냉의 골문을 두드릴 것이다. 이어서 베냉은 베테랑 지도자 게르노트 로어 감독의 지휘 아래 극강의 실리 축구를 구사하는 팀이다. 화려함보다는 조직력과 규율을 강조하며 강팀을 상대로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 실리 축구의 진수를 보여준다. 베냉의 middleman은 캡틴 스티브 무니에다. 압도적인 피지컬을 자랑하는 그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가장 위협적인 존재이며 단 한 번의 찬스를 득점으로 연결하는 결정력을 갖췄다. 중원에서는 주니올 올라이탄이 창의적인 패스로 역습의 활로를 열어야 한다. 베냉은 수비 라인을 내리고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하다가 역습을 통해 결과물을 만들려 할 것이다. 두 팀 모두 공격 전개 과정이 세밀하기보다는 피지컬과 롱볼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 다소 투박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객관적인 스쿼드 퀄리티에서는 콩고가 앞선다고 볼 수 있지만 스타일 상성상 콩고가 고전할 가능성도 적지 않은 경기다. 오히려 수비 조직력 면에서만큼은 베냉이 더 안정적이라고도 볼 수 있다. 경기를 주도하는 쪽은 콩고가 되겠으나 베냉의 저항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항상 강선생 소통방에서 공유하고 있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고정 댓글 확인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